어찌 되었든 얘의 주어진 문제의 최소값을, 여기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죠.
네.
최소값을 이야기하는 것은 y좌표죠. 그쵸? 꼭지점의 y좌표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럼 꼭지점의 y좌표를 이거라 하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셨죠? 어? 최소값을 이거라 하자. 우리 최소값은 뭐예요?
네.
꼭지점 y좌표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꼭지점 y좌표를 얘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네.
이해됐어? 자, 그러면 꼭지점을 찾으려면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얘를 반을 나눠서 제곱하는 거, 마이너스 이엠을 반을 나눠서 제곱해. 그럼 마이너스 m을 제곱하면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엠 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그럼 얼마예요?
네.
m, 마이너스 이엠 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인데 이 꼭지점의 얘가 최소값입니다. 그쵸?
네.
그 최소값을 뭐라고 하자? 얘라고 하자. 그럼 얘가 누구라고 하자? 에프엠이라고 하자. 그러면 에프엠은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이엠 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걸 x라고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어, 위로 볼록인 함수 그래프가 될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에프엠이 최대값을 가져라. 이, 그쵸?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 가질 거 아니야. 이 에프엠의 최대값을 어디에서 m이 p일 때 최대값 갖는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얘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완전 제곱식에서 얘의 꼭지점을 찾자 이거야.
네.
그럼 마이너스 이를 빼내면 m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아, 마이너스 m, 그치?
네.
어, 플러스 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계수 마이너스 일을 반을 나눠서 제곱해. 그러면 사분의 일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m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죠.
네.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예요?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 있는 거죠.
이분.
그럼 이분의 삼이에요? 요거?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이 오고 플러스 일분의 일이면 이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어요?
네.
음. 자, 그러면 여기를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다고요. 그럼 여기 좌표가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 되죠.
네.
그러면 이게 m값이죠. m이 이분의 일일 때, 그치?
네.
그래서 p값은 얼마야?
이분.
얘는 얼마야? k값은? 그러면 이가 되겠네요.
음, 네.
음.